아, 팀한테 미안하네 이거 진짜로. 제가 가서 궁 탁 마오카이한테 더블 팍 팍 하면서 다시 궁으로 팍 할 거라서 걱정은 no no. 가자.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노잼판 한번 만들겠습니다. <laughs> 벌써 노잼이야? 그렇겠지. 느낀 거지. 씨. 아씨, 좀 치는데? <laughs> 마치 바람 같았다. 제 대포 못 먹었대요. 요네 방금 대포 못 먹었어요, 여러분. 아, 장난 여기까지 하자. 아유, 요네도 좀 그래도 체면이 있는데 너무 장난만 치면은 쟤도 기분이 나쁘지, 그치? 당황했지 지금 쟤? 아, 야 뭐야, 요네 저기 있어. <laughs> 아, 벌써 미드 차이 나오는데? 아, 미드 차이지. 난 잘했잖아. 쟤 못했고. 아, 라인 하나 더 밀어야 되는데 이거. 아, CS 차이가, 죄송하게 됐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루해. 정말이지 지루해 죽겠어. 나보다 강한 녀석은 언제 나타나는 거야 도대체. 더 죄송하게 됐습니다. 다음 판부터 생각하세요. 다음 판 무슨 챔피언 할지. 그게 여러분들 시간에 도움이 될 겁니다.
진짜 걱정돼서 묻는 건데 그거 병이에요.
<laughs> 어디가 이거 먹으러 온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 잠깐만. 야, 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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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고, 궁 없냐? 그렇지. 나 지금 스킬 너무 빨리 썼어. 아! 스킬 너무 빨리 썼어. 아싸. 하, 죄송합니다. 정말. <laughs> 내가 미안해. 안타깝네 정말. 이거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 게임을 이겨도 마음이 불편해요.
진짜 저희가 죄송하니까 그만해주세요. 우유.
아유, 죽겠니?
어이, 거기 비켜. 아씨, 먹었네. 어이, 통제, 압박, 규제. 나를 칭하는 단어들이지. 벽, 공포, <laughs> 씹덕. <laughs> 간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 투패는 뭐다? 그냥 사망이다. 벌써 301인가. 어느새 3명을 죽였지? 정신을 차려보니 3명이 죽어있어. 또 나도 모르게 죽여버린 건가. 나의 무의식이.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Bottom 가야지.
평소에 애니 많이 보는 거 티내지 마요.
궁사 2개 정립, 2개 정립 완료. 이제 남은 거는 애쉬뿐인가. 애쉬 녀석 잠을 못 이루고 있겠는데? 내가 언제 찾아올지 모르니까 말이야. 궁극의 사냥꾼 스택이 본인만 남은 걸 알고 오돌오돌 떨고 있겠지.
도네에서 그만하라고 하고 싶은데 왠지 도네하면 될 것 같아서 못 들음.
<laughs> 그런 방법이? 엥? 잉? 엑. 킨드가 왔다. 우습군. 윤회도 점멸도 빠졌고. 바로 bottom 간다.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심으로? <laughs> 좀 하네? 좀 치네? 라인을 바꿨어? 라인을 바꾼다고 운명까지 바뀌진 않는다고. <laughs> 채팅창 지랄났네. <laughs> 트페도 top 갔어. 그는 뭐 라인에 박혀있질 않아. 계속 돌아댕겨. mid 가면 top 가고 top 가면 mid 가고. mid 밀어야지 그러면. 아이고. <laughs> 말했잖아. 말했잖아. 왜 듣진 않는 거야. 애쉬가 살아있네. 절대 집에 가지 않겠네요. 풀피라서. 가도록 해. 하, 궁사를 결국 다 쌓아버린 건가. 상대방이 절대 원치 않았을 텐데.
다음 포인트 초박은 따기 쉽겠다. 가.
살려줘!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어. 가끔은 내 멋대로의 삶도 살아보고 싶거든. 이거 마오카이라서 위험한데? <laughs> 확당하면은.
집에 가자 이제. 충분히 즐겼다. 이제 항복하도록 해. 그쪽이 <laughs> 너의 영혼에게 뭐라 하지? <laughs> 저 뭐라 할까? 편히 쉴 수 있는 길이야.
띵님 그거 병이에요.
내가 차단당한 것 같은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 <laughs> 아, 일로 튀지. 오, 뭘.
아 좀.
팀이 잘한다고요? 왜 잘하겠어요? 제가 다 가주잖아요. 요네가 게임을 이제 안 하는 것 같지 않아? <laughs> 맞 좋아! 야, 이걸 전멸을 쓰네? <laughs> 평타 때리려고? 와. 궁이 없으니까 조금 사려주자.
왕국 그래 아싸 만화가 가득하잖아요. 키키키읒.
<laughs> 아, 씨발, 죽었다, 나. 아, 웃겨서 죽었잖아요.
야래야래 할 때마다 욕 나오네 진짜 키키키키읒.
난 야래야래라고 한 적 없어. 다 너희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망상일 뿐이야. 씹덕아. 걔 지금 싸우고 있다. 이때 귀신처럼 등장하는. 아니, 여기서 제드가 왜 나오지? 화! 느려. 느려. 생각마저 느리군. 헉! <laughs> 내가 막았다! 야, 징크스야, 내가 방금 애쉬궁 막아준 거다, 이거. 알지? 노렸어. 난 보였어. 내 본능적으로 손가락이 움직인 거야. 제가 애쉬 궁을 막아주는 그 판단 덕분에 둘 다 잡아버렸죠? 아, 정말 손바닥 안에 있네. 씨발. 얘들아, 이거 아니야. 야, 잠깐만. 잠깐 정신이 들었어. 갑자기 제정신이 막 든다. 갑자기. 뭐지? 뭐야. 파이팅 좀 치네. 오씨. 이거 너무 쉽잖아. 지루한데? 야, 바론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바론 못 먹겠다. 먹자. 징크스에다가 이거 그냥 먹지. 이제 좀 맞아주지 않을래? 나 존내 아픈데 좀 나눠서 맞지 않을래? 나 뒤지겠어 얘들아. 10년들아 나 뒤지잖아 이제. 아, 저 새끼들 의리가 없네.
쉬워. 너무 쉬워. <laughs> 미니언 이걸 방해하네. 아유 쉽다. 아 쉬워 쉬워. 아, 실버에 가는 승급전이면 적어도 쫄리는 맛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쫄리는 맛이라는 게 없네.
와, 드디어 해방인가?
<laughs> 마지막에 트리플 킬 먹어서 딜량 3등 찍었다.
재미없다 사퇴해라.
원래 4등이었겠다. 휴. <laughs> 아유 살았다. <laughs> 어? 뭐야 100%인데? 완벽했던 거야? 아 100%잖아. 전 시즌이요? 아 옛날 얘기 왜 해? 그럴 거면 역사책을 피세요. 이해가 안 가네. 언제 쪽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작년 얘기하는 거야 지금? 2020년? 그래서 어쩌라고. 난 지금 100%인데? 100%를 달리고 있는 제드인걸? 결점이 없는 무결점 제드. 그 정점에 내가 있었다.